아, 그래서 컴퓨터가, 아, 컴퓨터 좋은 컴퓨터인데 진짜. 화이트로 맞췄어, 화이트로.
와.
예쁘겠다.
음. 그게
<laughs> 영혼이 싹 빠지는.
아니 안에가 조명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이렇게 불 끄고 보면 완전 예쁜.
예, 예, 예. 야, 최선을 다하네.
아니 아니 봤어요. 그 짤을 봤어요, <laughs> 교수님. 사진 올라온 거 봤어요. 누가 자랑하면서 이렇게 올린.
제일 최고는 뭐냐면 이 어항 케이스 안에 이 그래픽 카드가 가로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 그래픽 카드 위에 피규어를 얹어 놓는 게 이제 최고지.
음.
이제 나는 이제 저 최고, 아주 최고 사양은 아니고 최고 사양은 또 수냉 쿨러거든. 쿨러가 이제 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줄기로 이렇게 나오고 여기 이제 물로 이렇게 CPU를 식히는 게 수냉 쿨러가.
아,
여기 보면 또 이제 저게 나오지. 뭐 그 안에 또 특정이 있어요. 그 정도는 아니고, 아, 난 뭐 하는 거야 지금 혼자.
뭐 얼마 정도?
예?
한 400만 원 정도 돼요.
아니, 그 컴퓨터도 진짜 비싸게 사면 1,500만 원짜리 컴퓨터도 있어요.
음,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가성비로. 보통 수냉 쿨러 들어가면 한 200만 원이 넘어가고.
200만 원 넘는 거.
나 수냉 쿨러 아니라니까.
아, 예.
예. 공냉
그럼 그래픽 한 개만 들어가 있어요?
여러 개 넣기도 해요. <laughs> 그래픽.
네, 한 두 개 이렇게 놓고 저희 신랑 거.
아, 뭐, 그 꽂는 거 주식해요, 신랑?
<laughs> 주식은
그래픽 카드를 두 개 놨어요?
네.
오,
그 400만 원인가 그렇게 샀더라고요.
그래 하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픽 카드 두 개 들어가면 그래픽 카드 하나가 100만 원 해.
아, 관심 없.
저기 그 신랑이 400이라 그랬어요?
음,
감 더 줬다는 거지.
전사님한테?
아, 한 3, 400 정도.
그렇다 그랬어요?
응, 응.
돈 더 준 거지.
500 넘어, 500 넘어.
300, 200이면 너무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돈 더 준 거지.
아니, 그건 제가 입금했어요.
아, 그 모든 돈을 혼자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laughs> 제가 입금해요. 네.
추가 입금이라는 것도 있거든.
아니, 돈을 못 빼요.
예?
돈 빼고 놓고를 못해서 맨날 <laughs> 부탁하거든요.
이야, 치밀한데? <laughs> 치밀한데? 저 정도면 고수다.
아, 진짜.
고수다.
음.
난 너무 좋다. 공부하자. <clears throat> 시편 119편 116절 맞아요?
한 명이 읽고 이런 거 할까?
아니요.
다해가 읽고 뭐 이런 거. <laughs> 사무케니 시작. 사무케니 그 이므라트카 브 에흐야 예 브알 트비셰니 미 시브리.
삼케니 그 바, 에, 예, 알, 트, 니, 미시, 미시브리.
네. <laughs> 어감이 썩 좋지는 않죠.
<laughs> 발음이 좀 하고 나도 민망하다.
다시 사무케니 시작. 사무케니 그 이므라트카 브 에흐예 브알 트시베니 미시브리.
미 시브리.
시편 116편은 알파벳, 119편은 알파벳 시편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몇 번째 연일까? 뭐로 시작하죠?
타우 위에 사맥.
사맥으로 시작하잖아요. 사맥이 몇 번째일까? 자막으로 나갑니다.
16번째가.
어?
16, 16이고.
16번째?
맞나 모르겠다.
그래서 사맥으로 시작하고 시편 119편의 특징 중에 하나가 매 절에 나오는 게 있죠.
사맥이 다섯.
네? 매 절마다 꼭 나오는 거. 매 절마다 한 낱말씩 꼭 나오는 거.
뭐 율법, 율례 뭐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과 관련되는 게 8가지가 있어요. 8가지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나오는데 여긴 뭘까?
율례.
여기 있잖아요. 이므라, 아마르 있잖아.
이무라, 그 이무라, 아마르,
아마르, 이므라, 이므라 이게 말씀이에요. 사마크가 여기 동사로 쓰였죠. 뒤에 이제 목적어가 있고 나를 사마크 해주 명령형인데 뭘까요?
찾아야.
찾아야지. 사마크.
예.
사마크 뜻이 뭡니까?
기대다 보시다.
기대다 버티다.
떠받치다. 하여튼 근데 원래는 미완료가 뭐예요? 3인칭 남성 단수 미완료 이스모크죠.
이스모커, 이스모커.
이스모크면 스모크가 명령형이어야 되는데 뒤에 니가 붙었잖아.
네.
그러면서 그 악센트가 뒤로 가면서 사무케니로 바뀐 것. 어쨌든 명령형이에요. 저를 떠받쳐 주십시오. 크 이므라트카, 당신의 말씀대로. 아, 저거 예수님이 저기 마귀 만났을 때 그 마귀가 했던 말 있잖아요. 그게 시편을 인용한 거잖아요. 내가 너를
받쳐줘.
천사를 갖다 받는다.
받쳐주겠다. 그게 몇 편, 몇 절이죠?
성전에서
시편 어딜까? 91편 몇 절?
11, 12.
11, 12.
있어요. 뭐라고 돼 있어? 거기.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요게 이제 그림은 비슷한데 어쨌든 이제 뒷받침을 해 주십시오. 당신이 하신 말씀대로. 그러면 에히에 그러면 뭘까요? <clears throat> 하야잖아. 하야.
하야 동사에 1인칭이 붙으면
뜻이 뭐죠? 하야가?
뭐뭐 이다. 있다.
그거는 하야.
아, 이거 다르구나.
헤트잖아.
살아있다. 동사.
이게 노안인 사람들이 잘 못 봐.
예, 그러네요.
해하고 헤트하고 잘 구분 못해.
예, 이게 살아있다, 살아.
그러면 제가 살 겁니다.
이거,
거꾸로 이야기하면 지금 죽을 것 같은 처지에 있다는 이야기지. 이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있으면서 외치는 것이 당신의 그 말씀으로 돌아가는 당신의 말씀대로 저를 받쳐주십시오. <clears throat> 그리고 R은 언제 쓰는 거죠? 의지형 동사를 부정할 때 R을 쓴다 그랬죠. 그래서 이 2인칭 미완료로 보이는 이거는 명령형을 부정할 때 쓰는 형태예요.
지금 그죠.
그래서 여기 니는 보이죠?
니, 예,
타시트시베니에서 니 보이고 2인칭 타브 보이고 히렉 요드는 히필일 거고 보시, 보시.
타부 보이고, 히피, 보시, 부끄러워하다,
예, 히필이니까 부끄러움을 당하게, 제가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지
강하게,
마세요.
마십시오. 뭐뭐에서부터.
미시브리,
시브리가 뭘까요? <laughs> 1인칭 단수 들어가 있고
샤발, 샤발은 아니지요.
그건 쉰이고 사바르는 따로 찾아봐야 돼요. 샤바르 말고 오늘 사바르를 만나고 가는 것이에요. 사바르 밑에 보면, 바로 밑에 보면 이제 명사도 있고 사바르가 700
780, 80페이지 같은데, 생각하다,
쉰을 찾고 있을 줄 알았어.
기대 소망
왼쪽 점 있는 거 맞는데, 확실히.
사바르 기대하다, 소망하다.
780 맞아. 믿다, 소망하다.
밑에 이제 명사 있죠. 명사 바로 밑에 소베르요.
네, 소베르, 세베르, 세베르,
세베.
세베르.
기대, 소망, 희망.
세베르가 이제 뒤에 히렉 요드가 붙으니까 시브리가 된 거죠. 내 기대에서부터 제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뭘 기대하는 걸까요?
기대가 뭐야? 전반절이 기대 아닐까? 내가 당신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당신의 말씀과 약속에 기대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하신 <coughs> 말씀대로 저를 떠받쳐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살아날 겁니다. 그러니 제 이런 바람에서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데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새한글 성경 나를 떠받쳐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대로. 그리하시면 내가 살아나겠습니다. 나의 희망 때문에 내가 창피당한 일이 없도록 해 주십시오. 믿음의 고백과 그 이후의 간구, 요게 이제 핵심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거꾸로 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냥 간구를 하고 이거 들어주면 제가 11조 크게 하겠습니다. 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줄을 믿는 거죠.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갈 걸 믿습니다. 그러니 그 믿음에서 제가 그 믿음 때문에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수치를 당하다는 것은 사실은 법정 용어이기도 해요. 법정에서 패소할 때 보시를 쓰는 수치를 당하다. 신약이 뭐죠?
요한복음 5장 24절.
5장 얼핏 되게 긴 것 같았는데.
엄청 기네요.
<clears throat> 이야, 아멘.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아멘 λέγω ὑμῖν ὅτι ὁ τὸν λόγον μου ἀκούων καὶ πιστεύων τῷ πέμψαντι με ἔχει ζωὴν αἰώνιον καὶ εἰς κρίσιν οὐκ ἔρχεται ἀλλὰ μεταβέβηκεν ἐκ τοῦ θανάτου εἰς τὴν ζωήν. 다시 읽어봅시다. 이게 길어서 그렇지 어려운 문장은 아니에요. 네. 아멘 아멘 시작. 아멘 아멘 λέγω ὑμῖν ὅτι ὁ τὸν λόγον μου ἀκούων καὶ πιστεύων τῷ πέμψαντι με ἔχει ζωὴν αἰώνιον καὶ εἰς κρίσιν οὐκ ἔρχεται ἀλλὰ μεταβέβηκεν ἐκ τοῦ θανάτου εἰς τὴν ζωήν. 아멘 아멘 뭐 아람어 그대로 쓴 거예요. 아멘 아멘 λέγω ὑμῖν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ὅτι는 이제 그 다음에 이게 따옴표 역할을 하는 거죠. 뭐라고 말하냐? <clears throat> ὁ 이거 뭐예요?
정관사.
정관사죠.
예.
호에 호를 받는 게 두 개가 있어.
이렇게
ἀκούον과 πιστεύων. 여기 형태가 뭐 ἀκούω 뭐지?
듣다.
그 뭐 비슷하게는 기억하고 듣다. πιστεύω는 믿다.
믿다.
온이 붙으면 뭐죠? 동사가 온이 되면 분사.
분사로.
예, 현재 분사. ον, ὄντος, ὄντι, ὄντα 이렇게 삼변화를 하죠.
예, 예.
ὁ ἀκούων 듣는 사람과 ὁ πιστεύων 듣고 믿는 사람.
믿는 사람.
이게 이제 하나로 되어 있는 거예요. 듣는 건 뭘 들어요? 원래 이게 이상하게 ἀκούω는 속격이 목적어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또 대격을 목적으로 했어. 나의 뭐?
말.
말을, 내가 하는 말. 이게 이제 그 구약 시편하고 연결했던 것 같아요. 나의 말을 듣고, 나의 말을 듣고 그 다음에 뭘 믿느냐? τῷ πέμψαντι, 또 믿는다는 여격을 목적으로 썼죠.
네.
πέμπω 뭡니까? πέμπω.
보내다.
거기에 싸가 붙었으니까
그거 단순과거, 과거 보냈다.
그거 맞아. <laughs> 단순 과거.
예, 보냈다.
πέμψαντι니까
T 역격이 되고,
역격이잖아요. πέμψαντι με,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사람은, 이게 주어예요.
예,
여기까지가 ὁ부터 메까지가 주어. ἔχει, ἔχω, ἔχω 뭐지?
가지다.
가지다.
생명, 영원한 생명.
가졌다. 뭐를 가졌어요? ζωὴν αἰώνιον, αἰώνιο, αἰώνιον, 영원한 생명, 영생, 영원한 생명을 이미 가지고 있고, καὶ εἰς κρίσιν οὐκ ἔρχομαι 뭐죠?
우크
가지 않는다.
가다 오다.
어디로? εἰς κρίσις 뭐예요?
주님에게로 심판.
심판. 심판으로 가는 게 아니라 ἀλλά, οὐκ ἀλλά 알죠? 요게 이제 μεταβέβηκεν이 뭔지 알면 정말 행복할 텐데.
메타 처음 듣는 말이네.
카카스케 이렇게 가는 게 뭔지 알아요?
카카스케
변화하는 게. 그리고 베타가 두 번 쓰였죠.
메타 메타.
그 동사의 첫 글자를 두 번 쓰고 카카스케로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완료.
현재 완료 완료.
완료. 완료. 그럼 원형은 뭘까?
완료 완료가 아니고 과거 완료다.
βαίνω. βαίνω 뭐예요?
내가 심판하단가?
과거 완료다. 과거 완료.
내려가단가?
가다, 그냥 가다.
가다. 내가 바이노
βαίνω가 제2단순과거 되면 ἔβην.
에벤.
저거는 βέβηκεν. μετά가 붙었죠. μεταβαίνω 그러면은 μετά가 여기서 건너뛰어서 이리 가는 거예요.
간 후에
이동하는 거죠. 이동했다 이미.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사람은 이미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았고 그 사람이 가는 길은 심판이 아니라 이미 어디로 옮겨져 있어요.
영원한 생명으로
어디에서부터? 원래 있던 데가 어디라? 타나토스.
죽음에서 생명으로, 생명으로
죽음에서부터 εἰς τὴν ζωήν, 생명으로 옮겨졌다. 아우, 신약은 정말 명확해서 좋아.
죽음 밖에 생명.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예수님을 보내신 이를 믿는다는 건 뭘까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는 거죠. 그런 사람은 이제 영생을 얻고 심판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죽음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갔다라는 거죠. 진짜 어려울걸요, 이거? 네? 오늘 오전에 우리 둘째 아들내미가 문자를 했어. 너 죽으면 천국 갈까요? 그럼 그랬더니 사후의 세계가 너무 궁금하대.
아, 답하기 애매했겠는데요, 교수님.
그래서 천국 가니까 걱정 말고 임용 공부나 열심히 해라. 그런데 너무 궁금하대. 그래서 내가 이야기했죠. 궁금해한다고 사후의 세계가 보이냐? 보이겠냐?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응, 키읔, 이응, 지읒이라고 했더라고.
오케이, 인정.
응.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다 그러니까 믿음의 영역이라는 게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했고 여기 요한복음은 여기 있다. 아멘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냥 아멘 아멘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밑에 각주에 진실로 진실로를 넣었어. 아멘 아멘 당신들에게 말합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laughs> 참 정직하게 번역했네. 그렇게 번역 안 할 수도 없잖아. 또. 그는 심판에 이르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논란이 있었어요.
아, 존댓말 했다고.
예수님이 이렇게 희말이 없이 <laughs> 말씀하시면 되겠냐.
음,
그는 심판에 이르지 않아요. 오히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 있습니다. 않아요. 이건 나도 충격이다.
아니요.
있지.
어쨌거나 믿음의 영역이라는 게 늘 나오는 거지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보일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아들내미가 지금 고민하는 것처럼 뭐 죽었다 살아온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현실은 보면 훨씬 계속하면 갈수록 악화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아주 단순한 이야기고 문장 보면 뭐 꼬지도 않고 정말 간단하잖아요. 근데 이게 내 삶 속에 딱 녹아들어서 정말 믿는다라고 하는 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이미 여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갔다, 완료형을 썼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갈아탄 거예요, 노선을. 근데도 왜 모를까? 노선을 갈아탄 거를. 갑자기 생각난 건데, 우리가 이제 생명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그분의 말씀을 믿으면서 그분이 뒷받침하는 삶을 살아간단 말이죠. 근데 한 걸음 한 걸음은 사실은 내가 어디로 가는지 어떤 길을 걸어가는지 알 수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옹고지신이라고, 뒤돌아보면 길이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길이라는 거죠. 한 걸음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딱 한 걸음을 지금 여기서 한 걸음이 뭐 0.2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틀어졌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그 걸음이 길게 되면 엄청나게 벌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거듭 거듭 시편 119편의 말씀이라는 단어가 매절 나오는 게 우리한테 매절은 아니야. 한 두 군데 안 나와요. <laughs> 176절 중에 두 군데인가 안 나와. 어쨌든 거의 매절에 나오는 게, 그러니까 매 발걸음마다 우리를 되돌아보게 하는 게 말씀인데, 이 말씀의 잔치에
사람이 없어서.
방학이 되니까 다들 찔리죠?